안녕하세요. 천사주택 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아파트 현장은 주안동 플랫폼시티 현장입니다. 두 개동 19층 132세대로 되어 있으며 아파트 등기가 108세대고 오피스텔은 101동으로 따로 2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계식이 전혀 없는 100% 자주식 주차장 공간과 입주민 쉼터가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나홀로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두 개 동으로 이렇게 계단식 현관 입구도 101동, 102동, 1, 2, 5, 3, 4, 5 라인처럼 이렇게 계단식 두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서 타 현장 대비 한 층에 세 집, 네 집 있는 것보다 훨씬 좋아서 지금 분양은 거의 80% 이상이 됐고요. 잔여 세대 남아있는 거를 지금 촬영해 드리고 있습니다. 잔여 세대는 기존 분양가보다 조금 할인이 되어 있고 입주금도 3천만 원 정도면 계약이 가능하시니까 입주금은 적으시고 그러나 역세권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서둘러 나와서 분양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내려가시면 램프식 지하 주차장이 100%로 이렇게 설계되어 있어 가지고 기계식 주차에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다 100% 주차장이 나눠져 있고 계단식 두 세대로 호수별로 엘리베이터가 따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럼 저는 내부 영상으로 플랫폼시티 더 자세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플랫폼시티 복층 현장을 내부 영상으로 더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현관 출입구에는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 시공되었고요. 왼편에는 신발장 이렇게 복층 평형대가 그렇게 큰 평형대는 아닌데 막힘없는 조망권과 주안역 역세권이라 지금 복층이 총 6세대인데 지금 잔여세대 2세대밖에 안 남아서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복층 세대는 주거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복층 계단이 거실 쪽에서 약간 불편함은 있는데 더 자세한 설명은 조금 이따 도와드리겠습니다. 주거 일체형 설계되었고요. 거실 폭은 4700 정도 나오는 아주 넓은 크기의 거실인 것 같아요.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었고 가구 벽체 자리에는 이렇게 붙박이 수납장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거실 아트월도 폴리싱 타일로 마무리 시공되었습니다. 주안동 플랫폼시티 복층 같은 게 장점은 이 주안역을 바라보는 역세권 현장역에서 전혀 막힘이 없고 앞으로도 막힐 리가 없는 테라스 두 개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넓은 테라스가 기준층에 한 곳, 복층에 한 곳 더 있으니까 조금 이따 보시면 활용도가 얼마나 좋을 것인지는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복층 기준층에는 이렇게 주방 정면, 냉장고 자리, 상하부장 시공되어 있고요. 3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이것 또한 입주 전에 전기 인덕션으로 무상 교체가 가능한 옵션이니 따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후드와 주방창 설계로 환기성도 우수하고 현관 연동형 보조TV, 넓은 싱크볼이 시공되었고요. 주방 옆에는 기준층과 동일하게 베란다, 다용도실 공간이 따로 있고 이렇게 전동 빨래 건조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준층에는 안방, 가구 벽체는 3300 정도 나오는 준수한 크기의 안방인 것 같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가구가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중간방도 가구 벽체가 2800 정도 나오는 조금은 넉넉하게 나와서 충분히 사용하시기에 불편함이 전혀 없으실 것 같은 크기인 것 같아요. 기준층 거실 메인 욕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 당연히 실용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 샤워 파티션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비데가 전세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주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복층으로 올라가서 설명 드리겠습니다. 플랫폼 시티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현관 출입구 방화문이 따로 설치되어 있어요. 독립세대 거주가 가능하시게끔 이렇게 입구가 따로 나와 있고요. 복층에도 이렇게 넓은 거실이 설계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중에서 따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다른 세대원 구성도 가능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주방도 복층 주방인데 이렇게 냉장고 자리와 상하부장 시공도 아주 잘 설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복층에도 방이 따로 하나가 있는데 복층도 방이 그렇게 작지 않는 사이즈입니다. 복층에도 안방에도 에어컨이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어 있고, 거실 복층 욕실입니다. 젠다이 선반, 샤워 부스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가장 큰 장점은 19층 탑층인데 개인 프라이버시에 전혀 방해되지 않게 월풀 욕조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에도 이렇게 넓은 테라스가, 복층 테라스가 기준층 테라스보다는 훨씬 폭이 넓고 커서 활용도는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탑층이다 보니까 전혀 막힘없는 조망권이 확보돼서 개방감은 타 현장 대비 아주 우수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플랫폼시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